Mucho gusto. 오늘은 무엇이 어디 있는지에 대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한 것을 묻고 그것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필요한가요는 qué necesita 라고 표현하면 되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는 necesito su ayuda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볼펜이 필요하다고 하면 necesito un bolígrafo 라고 표현하면 되고, 포크가 필요하다는 necesito un tenedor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의자가 필요해요는 necesito una silla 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는 여성 단수형이기 때문에 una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종이가 필요해요는 necesito un papel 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